오늘 설명드리는 건 임팩트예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골프에서 임팩트는 상하체의 교차점에서 발생하는 게 임팩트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지금 우리가 회전 운동이잖아요. 백스윙 때 지금 우리가 왼손을 들고 왼쪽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 그럼 다시 몸이 와야 되는 거잖아. 일단 팔은 따라온다라고 전 늘 생각을 하는 거고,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백스윙이 쭉 가면 꼬임과 풀림의 교차점이라고 말씀드린 게 지금 이쪽으로 갔으면 다시 몸은 반대로 풀어지는데, 갈 때는 상체 위주로 가고 올 때는 하체가 먼저 리드를 해준다고 생각하면 하나, 둘의 교차점에서 공이 딱 생기는 게 임팩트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근데 대부분 지금 이 몸의 교차점에서 공을 때리는 게 아니고 팔로 인한 거를 자꾸 때리려고 한다라는 거지. 제가 갖고 있는 힘에서 백이라고 하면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스피드와 힘을 쓴다라고 생각을 하고 스윙을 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제가 스윙을 한번 해볼게요. 하나, 지금 이거와 이거와 차이 느껴지세요? 백스윙에 올라가는 순간부터 얘가 벌써 나오려고 한다라는 거지. 임팩트라는 건 가속 구간이긴 하지만 우리가 백스윙에 올라가서 여기서 많은 힘을 줘서 여기서 공을 때리려고 하면 안 돼요. 그냥 내가 아까처럼 돌아가는 리듬에 그냥 공이 맞아야 되는 거거든요. 임팩트가 일정하게 나오려면 리듬과 템포가 맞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생각하는 리듬은 아까 말씀드린 팔과 몸의 리듬. 우리가 이렇게 걸을 때도 이 리듬 박자가 맞아야 되는 것처럼 우리가 이 팔과 몸의 리듬이라는 건 백스윙에 갔다가 돌아가는 이 몸의 회전과 이 리듬이 맞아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이 리듬이 일정해져야 되는 거지. 그래서 선수들이 스윙은 비슷해도 리듬은 다 각자 다를 수 있잖아요. 빠르게 치는 선수도 있고 느리게 치는 선수도 다 다를 수 있는 건 그 리듬인 거고, 두 번째는 템포. 템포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헤드 스피드, 이 스피드를 얼마나 낼 거냐를 보통 보는 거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냥 기준으로 아까 말씀드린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스피드를 좀 두고 친다라고 생각을 하는 거지. 왜냐면 힘이라는 게 처음에는 내가 시작할 때는 힘이 있지만 라운딩 돌다 보면 힘이 빠질 수 있고, 연습할 때도 처음에는 힘이 있는데 공 한 박스 치고 나면 힘이 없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자꾸 힘이 없으니까 더 세게 치게 되고 자꾸 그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평균으로 따져보면 그냥 내가 한 육십, 칠십 퍼센트의 힘으로만 계속 치는 거지. 공이 돌아가는 스피드랑 템포에 의해서 리듬이 자꾸 깨지는 거지. 이게 올라갔다가 내려올 때 벌써 여기서 아까처럼 팔로 여기서 가속 구간에서 여기서 얘로 벌써 휘둘러 버리면 몸은 움직일 수가 없어요. 연습 스윙을 해보세요 라고 하면 연습 스윙은 잘 돌아가는데 실제 공 놓고 쳐보세요 라고 하면 안 되는 가장 큰 이유는 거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거리. 내가 이거 예를 들어 칠 번 아이언이야. 벌써 거리를 정해 놓은 거지. 나는 백오십 미터가 가야 돼. 예를 들면. 그럼 벌써 들은 순간 백오십 미터를 보내려고 자꾸 힘을 쓰는 거지. 이만큼이 가야 된다고 생각하니까 백스윙 들어갔다가 벌써 여기서 때리는 힘이 강해지는 거지. 거리와 방향은 어드레스 순간부터는 생각을 하면 안 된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거리란 뭐냐면 내가 아까처럼 리듬과 템포를 맞춰서 육십, 칠십 퍼센트의 힘으로 쳤을 때 평균적으로 떨어지는 게 거리야. 어쩌다 한 방 맞아서 많이 가는 게 거리가 아니고. 제가 예를 들어서 백스윙을 이만큼을 들고 이 공을 쳐볼게요. 그냥 제가 리듬과 템포만 생각하고 그냥 쳐볼게요. 보세요. 지금 제가 이게 쳤던 게, 아니 지금 제가 세 가지를 똑같이 쳤는데 지금 이거보다 더 세게는 칠 수 있지. 더 잘해도 칠 수 있는데 이게 아까 말씀드린 제 육십, 칠십 퍼센트의 힘이라고 하면 제가 보통 갈 때 지금 이 채로 많이 치면 저는 거리가 아까처럼 칠십 미터, 팔십 미터만 보는 거예요. 만약에 바람이 불고 그러면 조금 더 강한 힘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여기서부터는 한 클럽을 더 바꿔서 육십, 칠십 퍼센트의 힘을 써야 되는 거지. 근데 지금 잡으면 연습스윙 한번 해보세요. 연습스윙은 지금 저랑 또 저보다 더 잘하지. 하나, 둘, 이렇게 되는 거지. 벌써 드는 순간, 벌써 올라가는 순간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지. 여기 어드레스를 서 있는 순간부터는 우리가 지금 에임이라는 건 내 목표 방향을 맞춰서 어드레스라는 걸 쓴 거잖아요. 에임에. 준비 자세를. 그럼 방향을 걱정할 게 없지. 그 다음에 이 내가 이 거리에 맞게 클럽을 잡았을 땐 내가 지금 아까처럼 가볍게 쳐도 이 거리가 가는 거잖아요. 그럼 여기서 내가 생각해야 되는 건 그냥 아까처럼 리듬과 템포지. 연습할 때 그것만 생각하는 거지. 하나, 둘. 그래서 연습스윙을 하는 거잖아요. 아, 이 스피드로 칠 거다. 그치? 그 스피드를 생각을 하고 에임 쓰고 섰어. 그러면 여기서 내가 해야 되는 건 지금 보는 것처럼 하나, 둘. 이것만 생각하고 공을 쳐야죠. 테니스 라켓을 갖고 왔는데 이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지금 제가 오른손과 왼손을 두 개를 보여드릴 건데 지금 여기서 백스윙을 지금 이렇게 돌려놨어요. 만들어 놓은 거지, 백스윙을. 자, 이 상태에서 얘가 여기 던지면 제가 여기서 얘를 휘둘러 볼 거야. 근데 제가 어디서 멈추냐면 제가 지금 들었다가 제가 어디서 멈출 거냐면 여기서 멈출 거예요. 임팩트 동작에서. 둘. 던졌다 생각하고 던졌다 내려오는데 제가 여기서 지금 자 이렇게 던졌다 내려오는데 멈춰보면 지금 보시면 상체가 쫓아가는 동작은 없어요. 이 공이 여기서 멈췄다 떨어지면 제가 이 공을 때리려고 하면 다시 한번 잘 보세요. 제가 백스윙을 지금 이 상태에서 쭉 들어서 지금 여기 있단 말이에요. 이 공을 떨어뜨리는데 제가 여기서 멈춰보면 제가 한번 떨어뜨리면서 천천히 움직여 볼게요. 떨어뜨렸다 생각하고 움직여 볼게요. 자 보세요. 이 공을 때리려고 하체가 제일 먼저 움직이고 팔이 지금 이 다음에 따라오면 어깨가 나가는 동작은 없어요. 팔꿈치가 몸쪽으로 이렇게 자연스럽게 붙게 되면서 때리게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여기서 다시 멈춰 볼게요. 보세요. 지금 이렇게 쳐야 맞죠. 그럼 여기서 만약에 땅 때리고 나면 팔은 저절로 이렇게 빠져나가겠지. 제가 지금 어드레스에 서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지금 이렇게 들어놨어요. 그죠? 여기 공이 있대. 여기서 제가 이 공이 여기서 떨어지는데 멈춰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상체가 쫓아가는 동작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서 백스윙에서 지금 이 공이 여기서 딱 떨어진다고 생각하면 아까와 똑같은 건 지금 오른손이나 왼손이나 왼쪽 하체가 먼저 풀어지면서 몸이 따라 움직이면서 이렇게 휘둘러지면 여기서 이게 끝인 거지. 지금 양손 합치면. 공이 여기 있어. 오른손으로 때리나 지금 붙여서 들어오나 공이 여기 있는데 왼손으로 아까처럼 이렇게 때리나 지금 보면 움직이는 건 백스윙에 갔다가 왼쪽 골반 열어주고 팔이 돌아서 지금 이렇게 때려지는 구간밖에 없다라는 거지. 지금 이렇게 해서 돌아가는 리듬에 맞춰서, 리듬과 템포에 맞춰서 임팩트가 생기는 거거든요. 그럼 지금 보시는 것처럼 공이 여기 아까 떨어뜨려 본대요. 그럼 제가 어디에 서서 자, 하나, 둘, 하나, 둘, 이게 교차점이거든요. 갔다가 오는 시점에 이제 공이 딱 이렇게 맞는 이 리듬과 템포가 맞아야 된다라는 거지. 근데 어떻게 치시냐면 백스윙 이렇게 들었어. 친다라는 거지. 지금 공을 때리려고. 몸이 이렇게 앞으로 나온다라는 거지, 몸이. 그러니까 앞으로 보면 지금 여기서 때리려고 던졌어. 지금 이렇게 친다라는 거지, 공을. 그렇죠? 몸이 지금 앞으로 가잖아요. 그게 아니고 여기서 떨어뜨리면 아까처럼 몸쪽에 그냥 제자리에 이 뒤에 있는 상태에서 여기 있다고 생각하면 떨어지면 골반만 열어지면서 자연스럽게 팔이 몸쪽으로 붙으면서 이렇게 때려줘야 되는 거고. 지금 왼손을 보시면 자, 백스윙, 자, 어드레스 백스윙 들었어. 이렇게 나가는 거지 지금 몸이. 결론만 말씀드리면 이 공을 내가 몇 메타를 쳐야겠다라는 이 거리 생각을 먼저 하면 안 되고, 그러니까 내가 아까 전에 리듬과 템포를 육십, 칠십 퍼센트 정도로 했을 때 내가 평균적으로 가는 거리를 생각하고 내 리듬을 타는 게 제일 중요한 거지, 스윙이. 골프채라고 생각해 보시라고. 자, 왼쪽만 생각하면 돼요. 한쪽만 생각해봐. 오른쪽은 그냥 두고 비율이 왼쪽이 높고 어디에 서서 왼쪽이 오른쪽으로 가. 이 팔과 지금 내 어깨가 하나, 둘. 그럼 여기서 지금 여기서 아까처럼 백스윙을 드는 순간 하나, 둘, 뒤에서 쳐야 된대. 그럼 지금 공이 여기서 떨어질 거래. 아까 테니스 라켓으로. 그럼 지금 여기서 아까 말씀드린 왼쪽 골반이 열어지면서 뒤에서 이게 받아치는 게 하나, 둘, 이게 임팩트가 돼야 되는 거지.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상태에서 왼손이 리드를 하지만 똑같이 몸이 왼쪽이 하나, 둘 하면서 지금 뒤에서 이렇게 받아쳐진다라는 게, 이게 뒤에서 받아친다는 얘기고 이게 뒤에 친다는 얘기예요. 지금 이렇게 쳐져야, 뒤에서 휘둘러져야 팔이 자연스럽게 앞으로 던져질 수 있다라는 게 일단 제일 중요한 거고. 여기서 임팩트를 뭔가를 주려고 하면 안 돼. 뭔 얘기인지 가세요? 그러니까 올라간 순간부터 여기서 공을 때리고 힘을 쓰는 게 팔이면 안 된다고. 돌아가는 거에 집중을 해야죠. 꼬임과 풀림에 집중을 하라고. 팔은 따라오는 거야. 그러니까 갈 때는 상체가 왼쪽 어깨가 이쪽으로 턱 밑으로 들어와서 왔으면 여기서부터는 많이는 안 움직여도 왼쪽 무릎과 골반이 먼저 이쪽으로 하나, 둘, 하나, 둘 이런 흐름을 타려고 해야죠. 이게 리듬과 템포고, 여기서 생기는 아까처럼 상하체의 꼬임과 풀림에서 발생하는 게, 교차점에서 발생하는 게 임팩트다. 아시겠죠? 오늘 이 연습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시죠.